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laughs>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저거 테란 한 판씩 졌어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끝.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그렇게 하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완료. 바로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송이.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더블한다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대기 중.
예, 대장님.
사령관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완료.
사령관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대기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준비됐습니다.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준비됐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작전 준비 완료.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불 필요하신가요?
좋았어.
에스씨비 준비 완료.
불 필요하신가요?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알겠습니다.
가자.
확 불질러 버릴까요?
자, 가자, 가자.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끝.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연구 완료.
가자. 대기 중.
제 관심을 끄셨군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확 불질러 버릴까요?
어디가 아프세요?
전투 준비 완료.
제 관심을 끄셨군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불태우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네. 작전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확 불질러 버릴까요?
어디가 아프세요?
작전 개시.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확 불질러 버릴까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불태우자. 제 관심을 끄셨군요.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확 불질러 버릴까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뭘 잡아?
식은 죽 먹기.
감 더 잡아?
작전 개시.
빨무가 그렇게 쉬운 줄 알아?
확 불질러 버릴까요?
바로 감 잡아버리게?
작전 개시.
어?
알겠습니다. 작전 개시. 알겠습니다. 작전 개시. 식은 죽 먹기입니다. 작전 개시.
아씨, 안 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예, 대장님.
어디가 아프세요?
작업 끝. 예, 대장님.
어디가 아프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업 끝.
사령관님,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예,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 확인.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호출하신 분.
전투 준비 완료.
작업 끝.
전투 준비 완료.
작업 끝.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작업 끝. 거긴 명령을 내리시죠.
연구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끝.
준비 끝났습니다. 사령관님, 대기 중. 사령관님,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목표 위치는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대기 중. 대기 중.
부속 건물 완성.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좋았어.
호출하신 분.
명령만 내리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사령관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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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중.
불필요하신가요?
사령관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본부 지시 바랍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제 관심을 끄셨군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전투 준비 완료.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 안전띠 채우세요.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송이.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업 끝.
사령관님, 대기 중.
출격 대기 중.
에스씨비
말씀하십시오, 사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업 끝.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대기 중.
작업 끝.
전투 준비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완료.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수송 중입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지시 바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아주 잘 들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제 관심을 끄셨군요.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연구 완료.
예, 대장님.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
좋았어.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대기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간판 붙어볼까요, 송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갑니다. 목표 위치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대기 중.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어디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거긴 못 치겠는데요. 어디 있어요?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출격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건물 완성.
어디 있어요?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Supply Depot가
왼쪽에서
붙어볼까요, 송이?
부족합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아씨, 언제 들어왔어? 아, 언제 들어왔냐?
호출하신 분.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출격 대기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보고드립니다.
준비됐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과저.
전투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보고드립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예, 대장님.
과저.
에스씨비 준비 완료.
대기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대기 중. 과저.
목표 설정.
보고드립니다. 과저.
에스씨비 준비 완료.
보고드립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좌표를 보내십시오.
그렇게 하죠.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좌표를 보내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작업 끝.
전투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과저.
업그레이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에스씨비 준비 완료.
보고드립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보고드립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보고드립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과저. 벡터 계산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사령관님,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와, 얘 개 잘하는데? 벌써 이 정도까지 왔어?
사령관님, 가자. 대기.
보고드립니다.
와, 벌써 여기까지 와?
좌표를 보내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부속 건물 완성.
말씀하십시오, 사령.
엄청 빨리
보고드립니다.
호출하신 분,
잘해지네.
어디가 아프세요?
보고드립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말씀하십시오,
와, 씨,
있습니다.
사령.
속도 왜 이렇게 빨라?
보고드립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과저.
전진 앞으로.
공격 대역으로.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대기 중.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
명령만 내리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보고드립니다. 보고드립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갑니다. 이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보고드립니다.
갑니다. 전진 앞으로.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
준비 완료.
연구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보고드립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말씀하십시오, 사령.
명령만 내리십시오.
기꺼이 돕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부속 건물 완성.
대기 중.
레더유저 같다. 옥점, 옥점 비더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적외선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전진 앞으로. 목표 설정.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사령관님, 가자. 좋았어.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대기 중.
준비 완료. 준비 완료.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좌표를 보내십시오.
좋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목표 위치 설정.
기꺼이 돕겠습니다.
보고드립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와, 씨.
가자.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역대급인데?
목표 위치는
기꺼이 돕겠습니다. 준비 완료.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대기 중.
기꺼이 돕겠습니다.
보고드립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기꺼이 돕겠습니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기꺼이 돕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설정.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준비 완료.
위치는 목표 위치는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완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기꺼이 돕겠습니다.
연구 완료. 부속 건물 부속 건물 완성.
준비 완료.
보고드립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리콜했어, 씨. 와!
기꺼이 돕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베스핀 가스가 아군이 공격받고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어디가 아프세요?
기꺼이 돕겠습니다.
아이, 미, 미친 거 아니야, 얘?
업그레이드 완료.
와, 씨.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기꺼이 돕겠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기꺼이 돕겠습니다.
이런 애 처음 본다, 진짜. 와.
기꺼이 돕겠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와, 개당황스럽네.
좋습니다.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완성.
여부가 있겠습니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좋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준비 끝났습니다.
한 번만 더 맞고 나가자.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어, 다행이다. 리콜 못 왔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끝. 듣고 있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목표 위치는
기꺼이 돕겠습니다.
어, 이거 캐리어 뽑은 거 아니야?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기꺼이 돕겠습니다.
명령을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부속 건물 완성.
어, 근데 스캔에 캐리어 안 보이는데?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나가야 되나? 아, 나가야 돼. 얘, 얘라면 캐리어 각오로 나와.
기꺼이 돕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기꺼이 돕겠습니다.
포토 박는다는 거는 캐리어가 내 소리.
이동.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나가자.
계획 있으십니까?
아, 근데 뭔가 나가, 나가면 리콜 맞을 것 같아.
기꺼이 돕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설정. 기꺼이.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이동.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아비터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목표 위치는
준비 완료.
뭐랄까요?
준비 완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알겠습니다.
시스템 말씀하시죠, 대장님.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골리앗 가도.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골리앗 가도.
기꺼이 돕겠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돕겠습니다.
골리앗 목표 설정. 시스템 작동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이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좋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리시죠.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업그레이드
여부가 있겠습니까?
일로 리콜 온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기꺼이 돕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설정. 수신 완료. 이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문제 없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이거 리콜이야, 리콜이야, 리콜이야.
목표 위치는 내려주십시오.
리콜이야.
골리앗 가도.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설정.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아, 반갑습니다.
준비 완료.
사령관님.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준비 완료.
입가이.
할로시 리콜.
좋습니다.
훌륭하군요.
여부가 있겠습니까?
명령을
오케이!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와, 템플러 씨 한 부대 있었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갑니다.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갑니다. 이동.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갑니다. 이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갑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목표 설정. 갑니다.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와, 씨. 감 더 잡으세요. 말은 이렇게 하는데 진짜 개 깜짝 놀랬다 이번 판. 와, 진짜 놀랬다 나 진짜로. 나만 그런 거야? 형님들 아니었어?
계획 있으십니까?
진짜 장난 아닌데? 얘 별로 빨무 하지도 않았어 지금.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아까.
갑니다. 목표 위치는 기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진짜 나 점프로 점프로라는 느낌이었어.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캐리어 언제 또 나왔냐 또? 또 때리네.
기꺼이 돕겠습니다.
어, 나 질 것 같아 솔직히. 얘 조금 더 빨무하면 나 질 것 같은데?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리도 십자 나오고 그러면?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기꺼이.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어... 와, 신선하다.